안녕하세요, 여러분. 야핏 사이클 클래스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자, 저는 여러분의 에너지 강사 강소라입니다. 자, 오늘은 경사로 코스가 혼합되어 있는 클래스를 해볼 거예요. 오늘도 저와 함께 즐겁고 건강하게 달려보도록 할게요. 자, 그럼 준비 시작! 자, 우리 페달 위에 발 딱 올리시고 편안하게 60rpm으로 워밍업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번 클래스는 경사로가 혼합되어 있는 클래스다 보니까 굉장히 워밍업이 중요해요. 그리고 오늘은 기어를 중간으로 딱 놓고 고정시킨 다음에 RPM만 쭉 변경해서 가보도록 할게요. 너무 힘들지 않을까? 이게 기어가 올라가면 힘들 텐데, 자, 걱정하지 마시고 여러분을 믿고 저를 믿고, 자, 끝까지 달려보도록 할게요. 자, 편안하게 계속 워밍업 시작해볼게요. 자, 우리 첫 번째 구간은 70rpm으로 갈 거예요. 기어 올려놓고 고정이에요. 아시겠죠? 자, 그러면 우리 준비 딱 해주시고 저랑 함께 달려보도록 할게요. 자, 카운트다운 가볼게요. 5, 4, 3, 2, 1. 오케이. 자, 기어 올려주세요. 자, 중간으로 올려주시고 RPM은 70 RPM 쭉 달려볼게요. 자, 우리 아주 가볍게 1분 달려볼 거예요. 자, 여러분 믿고 저 믿고 쭉쭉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화면 보시면서 70 RPM 잘 유지하고 있는지 꼭 집중해 주시고요. 이게 기어가 올라가다 보면은 몸이 흔들릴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딱 복부에 힘 딱 주시고, 자, 우리 이번 뭐예요? 근력 운동하고 체력 향상, 우리 튼튼한 하체. 오케이. 자, 그거를 보면서 달려보도록 할게요. 자, 70 RPM 계속 끝까지 유지해 주시고, 자, 우리 두 번째 구간으로 슬슬 넘어갈 준비를 할 거예요. 자, 두 번째 구간은 80 RPM으로 갈게요. 자, 기어는 그대로 고정해 주시고요. 자, 그럼 준비하시고 카운트다운 가볼게요. 자, 준비 5, 4, 3, 2, 1, 고! 오케이. 자, 우리 80 RPM 화면 보면서 잘 유지해 주셔야 돼요. 자, 우리 이번엔 2분, 딱 2분만 달려보도록 할게요. 자, 어렵지 않아요. 힘들지 않아요. 힘들 수도 있지만 힘들어도 여러분을 믿고 저를 믿고 가주셔야 돼요. 왜냐면 우리 지금 체력이 쭉쭉쭉 올라가고 있는 거예요. 오케이. 자, 계속 힘내서 달려보도록 할게요.
자, 2분이 긴 것 같지만 생각보다 그렇게 안 길어요. 자, 계속 우리 호흡도 크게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자연스럽게 계속 달려보도록 할게요. 오케이, 아주 잘하고 있어요. 자, 쭉쭉 달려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그러면 이쯤에서 힘나는 주문을 한번 기합을 외쳐보도록 할까요? 자, 다 같이 아자아자 화이팅! 오케이. 자, 이 힘을 받아서 저랑 함께 더 끝까지 달려주세요. 자, 이번 힘든 것도 아니에요, 여러분들. 이 정도 우리 이제 할 수 있잖아요. 그쵸? 오케이. 자, 우리 1분만 더 달려보도록 할게요. 힘 딱 주시고, 우리 배에도 힘, 엉덩이에도 힘, 허벅지에도 딱 힘 주셔서 우리 탄탄한 하체를 저랑 같이 만들어 보세요. 자, 저도 지금 느껴지고 있어요. 제 하체가 굉장히 좋아지고 있다는 거. 자, 여러분들 느끼시면서 저와 함께 계속 달려주셨으면 좋겠어요. 오케이. 자, 우리 80 RPM 잘 유지하는지 한 번씩 꼭 확인해 주시고요. 오케이. 자, 상체 흔들리지 않게 잘 힘 딱 주시고 따라와 주세요. 자, 계속 달려주세요. 자, 호흡도 들이마시고 후 내쉬고 한 번 더 들이마시고 후. 자, 우리 이제 슬슬 마지막 구간으로 넘어갈 준비를 해볼게요. 자, 우리 마지막 구간 그대로 기어 놓고 90 RPM으로 가보도록 할게요. 자, 카운트다운 준비하시고, 자, 5, 4, 3, 2, 1, 고! 자, 90 RPM 달려주세요. 조금 빨라졌죠? 많이 빨라졌죠? 오케이. 자, 상체 흔들리지 않게 고정 잘 시켜주셔야 돼요. 자, 우리 배, 엉덩이, 허벅지에 힘 딱 주시고 딱 저 보시고 달려주시면 돼요. 오케이. 자, 우리 이번에도 가볍게 딱 2분, 2분만 딱 고생하시면 이제 끝나요. 조금만 더 달려주세요. 오케이. 아주 좋아요. 아주 잘하고 있어요. 우리 이거 RPM 잘 맞춰서 우리 포인트 빨리 쌓아야죠. 포인트 쌓아서 내가 뭐 먹고 싶은 거 혹은 뭐 마사지도 받을 수 있고 아주 좋잖아요. 약간 지금 홈쇼핑 같은 느낌이었는데 괜찮은 것 같아요. 자, 우리 포인트 잘 쌓일 수 있게 우리 잘 확인 화면 해주시면서 90 RPM 유지 해주실게요. 오케이, 아주 잘하고 있어요. 자, 우리 조금만 더 힘을 내서 끝이 보여요, 여러분. 오늘도 운동을 해내고 계신 거예요. 저와 함께. 오케이, 아주 잘하고 있습니다. 어렵지 않아요. 저와 함께 달리신다면 아주 재밌고 즐겁게 달리실 수 있어요. 자, 조금만, 조금만 더 힘을 내서 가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또 우리 힘들 때 외쳐야죠. 자, 다 같이 아자아자 화이팅! 오케이. 자, 쭉쭉 달려주세요. 우리 진짜 얼마 안 남았어요. 오케이. 자, 아주 잘하고 있어요. 자, 우리 복부에 힘 주는 거 잊지 마시고 계속 달려주세요. 오케이. 와, 우리 진짜 얼마 안 남았어요. 여러분들. 우리 이번에도 성공했습니다, 여러분들. 자, 우리 조금만 더 마지막 30초만 더 달려볼게요. 아주 잘하고 있어요. 자, 복부에도 힘 딱, 엉덩이 힘 딱, 허벅지 힘 딱. 오케이. 자, 계속 달려주세요. 후.
자, 우리 호흡도 들이마시고 내쉬고 들이마시고 내쉬고. 오케이. 자, 우리 이제 마지막 쿨 다운 1분만 딱 하면 끝납니다. 자, 카운트다운 갑니다. 5, 4, 3, 2, 1, Go! 후. 자, 여러분들 우리 워밍업 때와 같은 것처럼 우리 기어도 다시 낮게 내려주시고, 자, 편안하게 돌려주세요. 저도 지금 집중해서 했더니 목이 메어가지고 <laughs> 말이 잘 안 나오는데 여러분도 저와 비슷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도 가장 어려운 거, 운동하려고 마음을 먹고 실행. 자, 이 어려운 걸 여러분들이 해내셨습니다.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우리 다음 클래스에서도 또 재미있는 클래스 할 거니까요. 또 저와 함께 끝까지 달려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쿨 다운 중요하니까 계속, 자, 호흡도 크게 들이마시고 후 내쉬고 호흡 정리도 계속 해주세요. 후, 후, 오케이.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외치고 이제 마쳐보도록 할게요. 자, 아자아자 화이팅! 자, 저는 여러분의 에너지 강사 강소라였습니다. 그러면 다음 클래스에서 또 만나요. 안녕!